안녕하세요. 오렌지 가나안교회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계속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그런 단비일 줄 믿습니다. 동시에 빗길이 매우 미끄럽습니다. 운전하실 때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특별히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감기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마다 어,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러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아멘. 저희가 어제 본 것처럼, 어제 말씀에 본 것처럼 유월절에 드디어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예루살렘 성전에 몇 명의 헬라인이 들어왔다, 함께 왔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어요. 이방인인데요. 이 헬라인들, 성경에서 이방인, 정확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영어로 갓 fearer라고 표현되는 사람들인데요. 이 사람들도 유대인들이 아닌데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특별히 예수님에 대한 기적의 이야기를 듣고 이곳에 찾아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이방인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헬라인들은 유대인들이 될 수는 없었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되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되고요. 유대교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할례를 포함해서 절기법이라든가 음식법이라든가 율법 전체를 지킬 그런 의무가 생기는데요. 그래서 유대교의 하나님, 유대인들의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고는 있었는데 선뜻 유대인이 되지 못하는, 유대교에 들어오지 못했던 사람들이 이 헬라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러나 예수께서 일곱 가지 표징을 일으켰다, 기적들을 일으켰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왔고요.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좀 만나게 해달라는 그런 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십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제자들도 그렇고 그 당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도 그렇고 지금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이 기적에 대한 소문을 듣고 찾아온 이 헬라인들, 이 이방인들도 사실 내심 다 한 가지 마음인데요. 영광. 이분이 바로 메시아이구나. 이분이 다윗 왕과 같은 그런 메시아구나. 이분이 로마 제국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런 분이구나. 이분이 우리에게 그토록 원했던 승리를 주실 분이구나. 이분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는 로마 제국 위에 우뚝 서는 그런 나라가 되겠다. 우리가 세계를 제패하는 그 힘을 상징하는, 권력을 상징하는 나라가 될 수 있겠다. 이 모든 마음과 모든 기대를 담아서 방방곡곡의 사람들이 모여들었고요. 심지어는 유대인이 아닌 이 헬라인까지 지금 예루살렘 성전 안에 속속 모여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예수님께서 완전히 그들의 기대를 뒤엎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제가 이 본문과 함께 주일 설교 때 조금 말씀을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본문, 여기에 나오는 이야기는 우선적으로 우리에게 적용돼야 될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우선적으로 우리에 대한 말씀이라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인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영광을 취하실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영광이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가 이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이십육 절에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그 영광, 자신이 걸어가고자 하는 그 길은 한 알의 밀알이 되는 그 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한 번도 자신의 소명을 이루신 적이 없으시고요. 이 땅에 내가 선교를 하기 위해서 왔다, 내 뜻을 이루거나 자아를 실현하거나 내 어떤 야망을 이루기 위해 온 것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하셨고요. 특별히 마귀가 유혹했을 때 네가 세상이 원하는 메시아가 되라, 이 로마 제국 위에 군림하는 그런 나라를 너의 중심으로 만들라라는 그 마귀의 유혹을 거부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신데요. 여기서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분명히 자신의 소명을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 땅에 한 알의 밀알이 되기 위해서 왔고, 나는 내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내 생명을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내어주기 위해 왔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요, 이것이 인간이 걸어가야 될 참 길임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리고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여기서부터 우리에 대한 도전이 시작됩니다. 나는 이 땅에 나의 왕국을 세우러 온 것이 아니라, 나는 이 땅에 나의 뜻을 펼치기 위해서 자아실현을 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다. 나는 영광을 취하기 위해서 온 것도 아니라 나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을 위한 대속물로 주고자 왔다. 내가 가는 길은 내가 죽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사는 그 길이다. 너희도 이 길을 따라올 수 있겠는가? 너희도 너의 자신들의 생명을 먼저 추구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그 길. 우리가 죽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십자가요 자기 부인이요 희생이지만은 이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살아나는 이 길, 이 길을 너희도 나와 함께 걷겠는가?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시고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시는데요. 그러나 우리에게도 이 어려운 과업, 이 길을 걸어가야 되는 우리에게도 위안이 되는 말씀을 주님께서 하십니다. 이십칠 절을 읽어볼게요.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예수님께서는 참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지신 참 인간이신데요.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춥고 배고픔을 느끼시고요, 두려움을 느끼시는 우리와 똑같은 참 인간이신데요. 예수님께서도 이 길을 걸어가시는 것이 쉬운 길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곳에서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신이 맞이해야 될 이때, 이 시간에 대한 어려움이 있으시다라는 것을 저희가 이 구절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겪고 계신 이 고통, 이 어려움은 우리의 차원을 넘어섭니다. 이때, 인자가 들려야 되는 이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 될 이때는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삼위 하나님과 누리시던 그 영원한 사랑의 관계가 끊어지는 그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관계를 끊으실 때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때, 그때를 맞이하셔야 되는, 정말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야 되는 그때, 그때가 다가오는 것을 예수님께서도 어려워하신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그러나 더 위안이 되고 우리에게 더 기쁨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은 이십팔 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십자가에서 성부 하나님과 누리던 그 영원한 관계가 끊어지는 그 길, 그때를 예수님께서 걸어가셔야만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겠다, 그리고 이 아들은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겠다라는 이 사랑의 관계가 계속 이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이십팔 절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리던 이 사랑의 관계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요. 우리가 걸어가는 이 삶, 우리가 걸어가는 이 십자가의 길 가운데에서도 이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께서 걸어가신 그 길, 나를 살리고 나를 세우는 길이 아니라 나를 희생하고 나를 부인해서 다른 사람들을 살리고 다른 사람을 세워주라는 이 제자의 길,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힘들고 외롭고 고통스러운 길임에 틀림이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위안이 되는 것은 이 길을 우리가 혼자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무엇보다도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참으로 복되고 귀한 삶일 줄 믿습니다. 더 좋은 것은 이 길을 함께 걸어가는 우리의 가족들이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 있고요, 동역자들이 있고요, 우리 교회 성도들이 함께 있다는 사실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길이지만 때로는 나 혼자 걸어가는 길 같이 느껴지고 아무도 안 알아주는 그런 길처럼 느껴지지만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동역자들, 우리의 친구들, 그리고 천군 천사가 우리와 함께 가는 귀하고 복되고 참 보람된 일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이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님들께 동일한 은혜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늘 영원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로 걸어가라고 하신 그 십자가의 길, 그 고난의 길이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괴롭고 무엇보다도 때로, 때로는 너무 외로운 길임을 느낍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이 길이 우리가 혼자 걸어가는 길이 아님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길이요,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길이요, 우리에게 보내주신 많은 친구들, 가족들, 동역자들과 함께 걸어가는 그 길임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그 길을 걸어갈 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길의 기쁨과 보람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